제가 몇 장 더 프린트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이월 노숙자 사역은 다음 주일 날 하려고 합니다. 이 부 예배 후에 순서들 끝나고 교제 끝나고 한번 나아가서 어, 준비한 물품들 나누어 드리고 또 따뜻한 음료를 나누어 드리고 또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지난번 이엠들과 함께 나아갔을 때처럼 이번도 이엠들이 함께 같이 가서 또 기도도 해드릴 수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또 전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. 준비는 토요일 오전에 준비하려고 합니다. 지난번 준비했던 물품들 거의 다 나누어 드려서요. 이번에 조금 더 준비해서 어, 가지고 나아가려고 합니다. 기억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엠 행사 광고가 있습니다. 씨엔씨, 그러니까 청년들, 대학부 청년들 수련회가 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까지 히든 에이커스 리치 센터에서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혹 준비하는 일에 도움 필요한다고 하며 함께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학생부는 삼월 십칠일에서 이십일까지 있는 무스코카 우드에서 열리는 유스 코스타에 참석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참여하는 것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미리미리 등록해야 하니까요. 오늘 이엠을 통해서 한번 물어봐 주시고 어, 또 어, 개별적으로 등록하실 때 한 교회 친구들이 같이 숙소를 쓰기 위해서는 또 함께 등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니까요. 한번 어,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에게 얘기해 주시면 이엠과 함께 의논하겠습니다. 또 같이 인솔할 인솔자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어른들 중에서다 아니면 이엠 리더들 중에서 지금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. 어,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삼월부터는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모든 성도를 위한 신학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성경 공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근데 사실은 신학 이러니까 되게 이제 거부감이 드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성경을 그냥 읽어가기 위해서 예전에 했던 것들을 다 이제 정리하고 다시, 어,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부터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들까지 다 함께 성경을 어떻게 읽어갈 수 있는 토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의논, 공부하면 좋겠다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기억하시고 어, 신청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텀을 정해서, 어, 그렇게 두 번 나누어서, 어, 일, 이로 나누어서 하려고 하니까요. 다음 주, 그 다음 주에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안내하고 신청서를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요예배, 새벽 예배, 또 토요일 청소하는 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힘을 내주셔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송 함께 찬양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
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만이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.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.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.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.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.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선포하리라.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심 찬양해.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시고 은혜 충만하심이 머리숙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자녀와 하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